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오늘부터는 이제 1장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이 고린도라고 하는 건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교회라고 하지만, 그러나 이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께서 직접 세워주신 교회, 이 교회를 통하여 많은 역사와 은사와 또 하나님의 깊은 섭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바울이 편지를 썼죠. 그래서 바로 이 고린도서가 바로 자기가 쓴 편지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을 하면서 고린도서 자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언급을 하고, 그리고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문제가 있는가 자들인가. 여기 오늘 1장에도 보면은 분파별로 분쟁을 해서 교회가 서로 나뉘고 다투고 있는 갈등하는 요소들을 말해주는 모습들도 있죠. 특별히 교회 안에 부도덕한 자들, 악한 자들, 우상숭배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타락시키고 있는 모습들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인들이 이 경고를 세상의 이웃들과 일체 교류하지 말라는 것으로 오해하기도 해서, 그래서 그렇게 오해하지 말라는 또 말씀을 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때에 세워진 교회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2차 선교 여행 중 그러니까 AD 50에서 51년 정도 겨울에 고린도의 당도에서 약 1년 6개월간 정도 머물면서, 그래서 여러 교회들 가운데 에베소 다음으로 고린도 교회에 오래 머물면서 말씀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워나갔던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도 가장 문제가 많은 교회, 그건 고린도 교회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고린도 교회를 세워져 갈 때 그 아주 제일 1등 공신이라고 하는 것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는 부부가 고린도에 와서 그래서 거기에서 바울을 만나서 함께 부부 천막 제조업을 하면서 그러면서 회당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바울을 통해서 새로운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되죠. 바울은 먼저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10절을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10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아멘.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니 모두가 무슨 말을 하라고요? 같은 말을 하라. 사실은 이 같은 말을 한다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각자 생각하는 게 다르거든요. 그러나 바울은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있어서 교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언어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고요. 그 언어를 어떻게 해야지 되느냐? 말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같은 말을 하라. 또 같은 말을 하기 위해서는 무슨 마음이에요? 같은 마음. 같은 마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여야만 한다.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바울이 애써서 수고해서 세운 교회지만 그러나 많은 분파들이 생기고 여러 가지 분쟁들이 생기게 된다. 고린도 교인들이 그런 성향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12절에 보면 일례로 어떠한 그런 갈등들이 있었는가. 12절, 12절, 13절 시작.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아멘. 그래서 이 12절 13절에 보면 고린도 교회가 무슨 문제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가. 이거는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를 세운 사람이 바울이니까 바울파가 있죠. 또 두 번째는 바울과 아볼로파가 있어요. 바울이 나간 다음에 아볼로가 들어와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가르쳤는데 그에게 속하는 거예요. 또 나는 게바에게, 게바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베드로를 의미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바울도 아볼로도 아니고 베드로도 아니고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이렇게 여기서만 봐도 한 네 파 정도가 나뉘어서 고린도 교회가 뭐 이렇게 얼마나 많이 있다고 사람들이 많아야 한 100여 명일 텐데 그 사람들이 네 파로 나뉘어서 요즘 같으면 이걸 구역을 만들면 딱 되겠어요. 바울 구역, 아볼로 구역, 게바 구역, 그리스도 구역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들이 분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그러냐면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예수 그리스도는 조각조각 나뉘어진 분이 아니라는 거죠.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은 누구의 이름으로 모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교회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사람들은 자기들이 생각하는 그 생각하는 편견에 따라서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또 그리스도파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모습들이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그런 성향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세례를 베푸는 것도 당시에 자기의 추종자를 만들기 위해서 행하였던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스보와 또 가이오 외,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가이오 장로가 여기에서 나오죠. 그러니까 이 가이오 장로는 어느 교회 성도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라는. 이 가이오 장로는 그렇게 많은 칭찬을 받았던 장로인데 바로 이 가이오 장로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해 나가면서 만나게 되었던 성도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내가 이런 가정 외에는 다른 데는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한다. 왜냐하면 더 많은 분파를 만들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래서 15절에 보면 시작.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예, 그러니까 이게 벌써 한 10여 년 가운데 바울이 와서 세례를 베푼 사람들이 무엇을 만드는 거예요? 나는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이런 엉뚱한 발상을 가지고 교회를 분열시켜 나가는 것이죠. 예, 그래서 나는 바울파다, 그리스도파다, 또 게바파다, 아볼로파다 이렇게 파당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바울은 자기가 고린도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 과정의 사도성에 대해서 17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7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사도로 삼아 주시고 그를 고린도 교회에 가서 성도들을 만나게 해주시는 섭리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섭리는 뭡니까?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는 게 아니라 오직 무엇을 전하게 하려 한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게. 이건 다른 말로 표현하면 무슨 이야기입니까? 나의 바울의 세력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생명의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는 거예요. 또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말로 사람들을 설득하고 현혹시키고 하는 것은 그런 어떤 일이 있을 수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의 능력, 그걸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한. 만약에 말로써 사람들을 감동시켜서 야, 저분은 연설을 저렇게 잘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따라간다면 그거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세워지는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기교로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서 진정한 십자가의 도가 무엇이냐? 18절. 자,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당시에 헬라 사람들이 믿고 있는 그리스 신화, 신들의 이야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신들 중에 제우스라는 신이 창조주처럼 제일 으뜸이 되는 신이에요. 그런데 그 제우스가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나타나서 고통을 당하며 인간들을 위해서 사람들을 교화시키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죽었다. 있을 수 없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꾸며낸 이야기의 주인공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남겨주신 복음의 진정성을 말합니다. 그것은 멸망하는 자들을이라고 그랬는데, 멸망하는 자들을 무엇을 의미하냐면 세상에 현혹돼서 세상의 가치관으로 아주 세상의 것들을, 화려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게 십자가에서 죽는다는 게 어떤 거예요? 미련한 거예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믿을 수 없는 일이다. 그런데 왜 그렇게 미련하게 그렇게까지 죽어야 될까? 그런데 18절 중반부에 보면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주 유명한 말씀이에요. 능력이라는 게 이제 듀나미스. 그런데 듀나미스라는 것은 다이나마이트가 나온 단어입니다. 폭발하는 능력이 있는 것.
그래서 <clears throat> 십자가의 도가 바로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죄와 악의 역사들을 폭발시키고 우리를 하나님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십자가의 도다. 아멘. 여러분, 그것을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꾸 사람들은요, 인간적인 기교를 가지고 인간적인 테크닉, 인간적인 그 언변, 인간적인 열정, 뭐 인간적인 생각들 속에서 판단하고 정죄를 하려고 하고 판을 나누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십자가의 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지혜 있다 한다, 지혜 있다, 지혜가 없다, 이런 것도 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돼 있습니까? 여기 오늘 본문 19절 보면은 시작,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다 누구의 영역에 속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역에 속해 있는 거예요. 자기가 좀 지혜롭다고 뽐낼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정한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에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사실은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은 그 그리스의 수도가 아테네죠. 아테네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그래서 우측으로 돌아가면서 있는 지역의 항구 도시인데, 그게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서울 그러면 이제 서울 옆에 인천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서울대학 못 간 사람이 어디 근처는 가야 되니까 어디 대학 가는 거예요? 인천대학 가는 거예요. 인천대학이 저희 때에는 참 수준이 높은 대학은 아니었는데, 언젠가 한 번은 최근에 한번 가보니까 인천대학이 국제대학이죠. 예, 아마 이 서울 경기 지역에서 무시하지 못할 어마어마한 대학이 됐어요. 예, 제가 뭐 인천대학을 이렇게 하대하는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아무튼 <clears throat> 아테네에서 정말 아테네에서 공부하려면 돈도 많아야 되고 또 학벌도 좋아야 되고 권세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아테네 대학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이 어디로 가냐면 고린도로 가는 거예요. 고린도로. 그래서 고린도에는 아테네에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본따는 유사품들이 있는 거예요. 유사품들.
예, 야구르트의 유사품이 요구르트죠. 그런 것처럼 그렇게 유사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볼 때 그런 사람들의 모습, 마치 배운 척하고 자기가 뭐 있는 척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다 좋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냐? 학생이 어디 있냐? 예? 그 공부를 이렇게 잘한다고 하면서 잘하는 척. <clears throat> 아테네에 가면 아크로폴리 광장에서 계속해서 사람들이 모여서 지혜에 대해서, philosophy, 철학에 대해서 의논을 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고린도 사람들은 그걸 흉내만 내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나 21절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여기 바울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한번 생각해봐라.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할 수 있는 길은 뭡니까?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라고 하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그 전도할 때 복음의 가장 핵심 요소 23절 22절부터 23절까지 시작. <clears throat> 거리끼는 것이요. 24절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유대인은 표적, 기적을 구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다면 나를 고쳐주세요 라는 것이죠. 헬라인은 지혜를 찾는다는 거예요. 진정한 지혜, philosophy, 철학적인 것들을 찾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이 말하는 복음의 역사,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누구를 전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전한다. 이 그리스도의 역사, 십자가의 능력은 <clears throat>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어우 난 그런 거 싫어. 그런데 24절에 보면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무엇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
여러분, 오늘 이 고린도서에서 고린도전서를 시작을 하면서 1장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분열하지 말아라. 자꾸 왜 자꾸 분리시키고 자기가 잘난 것처럼 자기 개념을 가지고 이야기하는가. 그리고 지혜를 찾는 진정한 지혜가 뭐냐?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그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지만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증거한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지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헬라 시대의 교회들은 많이 타락한 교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타락의 역사들이 어떤 사람들은 로마 교회 갔다가 로마 교회의 타락한 모습을 보고 기절을 할 뻔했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을 만큼 당시에 혼란스러운 성적인 타락, 윤리적인 타락. 왜냐하면 로마시 안에 절반 이상이 노예예요. 그 시민들, 로마 시민들 <clears throat> 거의 귀족과 같은 생활을 합니다. 일을 하나도 안 해요. 그리고 그들이 하고자 하는 거는 지혜를 찾는 거예요. 밥을 먹고 향락을 즐기고 지혜를 찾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들이에요. 그런 모습 속에서 많은 타락한 모습들이 나옵니다. 아마 이 고린도 교회도 로마 교회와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공동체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맛을 낼 수 있는 소금과 같은, 어두움을 밝힐 수 있는 빛과 같은 그러한 교회 공동체로 살아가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잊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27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어떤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세요? 지혜 있다고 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세요. 약한 것들을 택하사 어떤 것들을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온전히 세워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기에 <clears throat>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